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매크로 투자 네오 이공오육입니다. 최근 미국이랑 일본의 주식시장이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배후로 지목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엔캐리 트레이드인데, 이번 시간에는 이 엔캐리 트레이드와 주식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올 초 일본 니케이 지수는 칠월 말까지 연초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칠월 십일부터 불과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무려 이십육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한국의 코스피 지수도 한 달 사이 이천팔백에서 이천사백으로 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칠월, 팔월에 낙폭이 이십칠 퍼센트였습니다. 그 이면에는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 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의 작동 원리를 살펴보고 칠월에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이 발생한 배경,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대출받아서 투자하기도 합니다. 특히 대출금리가 낮고 주식이 계속 오르고 있다면 대출받아 주식 투자하기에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엔캐리 트레이드는 이런 대출 플러스 주식 투자가 글로벌하게 이루어지는 거래입니다. 글로벌하게 이루어지다 보니 당연히 환율이 개입됩니다. 간단히 엔캐리 트레이드는 먼저 일본 엔화로 대출을 받고, 두 번째로 달러 환전, 그리고 세 번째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개념입니다. 일본은 금리가 세계에서 아직까지 가장 낮습니다. 최근 일본 중앙은행인 비오제이가 금리를 올린다고 하지만 여전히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한국이 삼 점 오 퍼센트이고 미국이 오 점 오 퍼센트인데 아직까지 일본 금리가 많이 낮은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주식은 에이아이, 테크 주식 붐으로 계속 올랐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최근 이 년 동안 계속 상승했습니다. 즉 달러가 강세되고 엔화가 약세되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는 바로 초저금리인 엔화로 돈을 빌려서 달러로 환전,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환율, 즉 달러엔이 안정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환율에 문제없이 저금리로 빌려서 고수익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달러엔 환율이 올라준다면 엔캐리 트레이드에 도움이 됩니다. 환율이 안정적이어도 수익이 나는데 환율이 상승하니까 더더욱 좋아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달러엔 환율이 하락할 때입니다.
위에 말씀드린 엔캐리 트레이드가 단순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글로벌 금융시장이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시장, 미국 금리시장, 일본 금리시장, 그리고 미국, 일본의 외환시장이 관여됩니다. 한 시장은 각각 다른 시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난 칠월 트럼프의 올해 말 미국 대통령 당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이에 미국 테크 주식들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엠 세븐 중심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붐으로 과도하게 오른 데다가 트럼프가 당선되면 석유, 자동차 등 전통산업 주식이 더 좋을 것이란 이유였습니다. 이에 헤지펀드들은 값싼 엔화로 빌려 미국 주식에 투자한 포지션을 일부 청산했습니다. 즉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된 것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일본 엔화가 너무 낮아서 미국 기업들에 해가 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외환시장에서는 달러엔 환율이 하락했고 다시 엔캐리 트레이드가 추가적으로 청산되었습니다. 그런데 칠월 말에 역대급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에프오엠씨와 일본 비오제이 회의였습니다. 비오제이 회의에서 사람들은 금리 동결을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일본은행 우에다 총재가 일본 금리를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십오 비피 전격 인상시켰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를 서프라이즈로 받아들였습니다. 페드는 칠월 회의에서 예상대로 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미국 실업률이 안 좋게 나오면서 페드와 파월이 금리 인하를 칠월에 하지 않았다는 비논이, 비난이 언론에 쏟아졌습니다. 이에 시장에서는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보다 크게 인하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커졌습니다. 금융시장은 항상 현재보다는 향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초점을 둡니다. 미국과 일본의 중앙은행이 앞으로 미국은 더 크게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더 크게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기대가 형성된 것입니다. 이에 미일 금리차가 축소될 것이라는 기대에 엔캐리 트레이드가 추가로 대거 청산되었습니다. 그리고 달러엔 환율이 폭락하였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엔캐리 트레이드로 일본 주식에 투자했던 포지션도 대거 청산하였습니다. 이에 일본 니케이 주가지수가 하루에 무려 십이 퍼센트나 폭락한 것이죠. 그리고 칠, 팔월 한 달 동안에 나스닥 지수도 상당 상승폭을 반납했습니다. 즉 나스닥 지수와 달러엔 환율이 큰 동조를 보인 것입니다.
과거에 엔캐리 트레이드가 많이 쌓였다가 청산되었던 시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 외환위기, 그리고 이천팔 년 미국발 세계금융위기가 대표적입니다. 보시는 차트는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즉 씨에프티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전세계 투기성 자금의 엔화 선물 매도 포지션과 달러엔 환율의 움직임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하반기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며 달러엔 환율이 백사십오에서 백십으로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엔화가 급격히 강해진 것입니다. 이천팔 년 세계금융위기 전후로도 미국 페드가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금리를 급격히 내렸는데 달러엔 환율이 백이십삼에서 구십까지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도 달러엔 선물 포지션이 이천팔 년 수준으로 쌓여 있습니다. 일본은 시장 예상을 깨고 영 점 일오 퍼센트 금리를 인상한 데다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미국이 시장 예상보다 더 금리를 인하한다면 달러엔 하락폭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과거 두 번의 경우에 이십오 퍼센트 하락폭을 대입해보면 지난달 고점인 백육십에서 백이십으로 추가 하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표는 달러엔 캐리 총 수익 지수와 글로벌 주가 지수를 비교한 차트입니다. 달러엔 캐리 총 수익 지수는 단순 달러엔 환율 변동에다가 두 통화의 기준금리 차이인 캐리 수익까지 합한 총 수익 지수인데요. 보통 캐리 트레이드의 수익을 파악하는데 긴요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주가 지수는 엠에스씨아이에서 제공하는 세계 글로벌 지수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후 이후에 두 지수의 동조화가 매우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달러엔 캐리 트레이드가 추가로 청산된다면 글로벌 주식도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엔캐리 트레이드는 금리가 낮은 엔화를 빌려 달러로 환전하여 고수익 고금리인 미국 시장에 투자한다는 일견 간단한 개념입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은 여기에는 모든 글로벌 주식들을 망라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즉, 금리시장, 일본의 저금리를 이용해서 주식시장, 미국이나 신흥국 등의 고금리, 고수익 주식시장에 투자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외환시장, 즉 달러엔, 심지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원달러 환율 시장도 개입됩니다.
저희가 국내 증권사를 통해서도 미국 주식이나 채권 그리고 이티에프를 쉽게 거래할 수 있는 것처럼 세계의 시장은 갈수록 긴밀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시장에서 충격은 다른 시장에 영향을 미쳐서 서로가 그 영향력이 증폭되고 있는 것입니다. 점점 더 글로벌화되어가는 이 시장에서 나의 투자 엣지를 더하기 위해서 엔캐리 트레이드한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은 성공적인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